우리가 하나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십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을 아울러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탐나리라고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베델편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아, 사랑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왜냐하면 복은 누가 주시는 거다?
하나님.
아, 복은 사람의 아니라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죠.
아멘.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게 복인데, 올 한 해에 우리가 아무리 봐도 복이 올 것 같진 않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없는 중에 주시고 고난 중에 해결하셨고, 여러분 성경의 모든 역사가 풍족한 중에 하나님의 역사가 보여진 적이 없습니다.
아멘. 아멘.
전부 다 불가능한 속에서, 있을 수 없는 속에서, 다 끝났다는 속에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지. 사람들은 착각을 잘해가지고 이 풍족한 중에 주면 자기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던데, 다 그렇게 안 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때 우리 가운데 행하시기에 오늘 우리의 삶과 여정이 정말 이 한 해는 복이 없을 것 같은 불안한 모습이지만, 저는 이런 중에 주의 백성들에게 하늘문을 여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올 한 해에 제가 이 복음의 능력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복음이 정말 얼마나 필요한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잠깐 보면서 이 아침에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인류가 타락을 하죠. 하나님께서 인류를 에덴에서 축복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에덴 동산에 타락을 하, 타락이 되어지는 선악과가 있었고 영원한 영생을 얻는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각종 과일이 있어서 그냥 그것은 이제 그들이 이 땅의 삶을 사는데 필요한 거고, 생, 영원한 생명을 얻을 거냐 영원히 타락할 거냐 하는 두 나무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인간은 생명나무를 선택하지 않고 타락하는 선악과를 선택을 하죠. 그래서 인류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되냐면 영원히 멸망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인간을 사랑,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작정을 세우셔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딱 섭니다. 그러면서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 영 되신 하나님이 육신의 세상에 오기 위해서라면 한 민족을 선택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를 선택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을 한 거예요. 아, 그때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선택했다. 예수님은 대한민국에서 오셨어요. 어쨌든 간에 하나님은 여러분 이스라엘을 선택을 하십니다. 그리고 선택된 백성이다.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선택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규정 아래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징표로 뭘 하게 하셨냐면 할례를 행하게 하셨어요. 너는 이게 보세요. 너희가 구원받고 천국 간다고 그래서 할례를 행하는 게 아니라 너희 백성들을 통해서 누가 오신다? 구원자이신 예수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래서 택한 백성의 표징으로 뭘 하게 하셨냐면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삶 속에 아, 할례를 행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너희들이 이 땅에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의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규범이었던 율법을 그들에게 허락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두 가지의 중요한 틀이 있습니다. 하나는 할례고 두 번째 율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는 이러죠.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할례를 행하게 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구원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으니까 우리가 율법만 지키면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의 구원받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라고 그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했죠. 그래서 할례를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 율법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율법만 지켜가면 자기들은 충분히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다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느냐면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지금 이제, 이제 이런 거죠. 하나님이 택했다고 그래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예?
아멘.
어, 그 택한 것은 무엇 때문에 택했냐면 누구 때문에 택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택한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야 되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와야 되니까 누구의 자손으로 올 건가, 어느 민족으로 올 건가, 그래서 이스라엘을 택한 것뿐이지 그게 구원 얻는 길이 아닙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율법을 주신 이유는 뭐냐면 율법은 법을 규정하는 거예요.
아멘.
사단과 하나님과의 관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를 딱 규정을 정해서 이거는 이거는 이상은 죄고 이건 죄가 아니야 라고 하는 규정을 정하기 위한 율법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율법 그러면 우리가 그래서 유대인들은 율법을 자기가 지킴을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생각해서 그들은 정말 열심히 율법을 지켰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아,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앞에 한번 봅시다. 앞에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착각을 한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택했으니까 우리 이스라엘의 택한 백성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율법을 주셨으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 우리는 충분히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의도는 그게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의 의도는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냐? 내가 너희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낼 거고, 그 다음에 너희 백성들을 통해서 너희들이 그렇게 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떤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너희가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아멘.
여러분, 의롭다 하심을, 그러니까 여기서 뭐예요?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그게 기준입니다. 기준.
아멘.
우리나라의 헌법이라는 게 있죠. 법. 법은 기준입니다. 기준.
아멘.
다. 그래서 성경을 말하면 캐논, 잣대라는 얘기예요. 잣대. 기준을 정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줬지만 그들은 착각을 해서 아, 우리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으로 율법을 지키며 살 수 있다. 이렇게 했던 이 사실, 이 사건에 대해서 오랫동안 그들은 가지고 왔고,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제자들이 됐던 베드로를 비롯해서 모든 사도들과 모든 크리스찬들, 유대인 크리스찬들도 어땠냐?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 생각에 잡혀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지고 왔던 그 생각에서 그들이 변화가 안 됐습니다. 그때 오늘 고넬료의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와 모든 사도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너희가 선민, 너희 백성들과 너희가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받는 것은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사실들을 깨우쳐주기 위한 사건이 오늘 고넬료의 사건입니다. 야, 고넬료를 보면 그들은 어떠냐면 그 유대인들은 그 유대인들은 정통적으로 할례를 받습니다. 근데 이방 사람들도 할례를 받으려면 유대교로 개종을 하고 할례를 받으면 그들은 할, 무, 유, 할례자가 돼요. 이방인도 할례를 받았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할례를 받은 사람이야, 무할례자입니다. 그런데 무할례자이면서 그는 어땠냐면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야, 성경 십 장, 사도행전 십 장 이 절과 이 절 말씀부터 봅시다. 이 절, 삼 절. 아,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여 하니. 야, 오늘 고넬료의 모습 보면 어땠냐면 그는요, 첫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았어요. 이 경외한다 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내 삶의 제일 왕은 누구다? 경외는 왕에게 하는 거예요. 내 인생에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거예요. 상처나지에 하나님이 내게 왕이다. 여러분 지금도 예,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아멘.
여러분의 삶 속에 내가 다른 게 하나님보다 앞장서는 건 경외가 아니에요.
아멘.
경외하는 거는 내 삶의 어떤 것보다도 가장 하나님이, 그래서 왕을 경외하는 거죠. 그러니까 왕같이 그의 말이라면 무조건 순종을 하고 절대적으로 그를 가장 앞장 세우는 게 그게 경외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올 한 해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려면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오늘 우리가 첫 주간을 맞습니다. 월삭 예배를 드린 이유는 경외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아멘.
내가 하나님을 내 가정에, 내 식구에, 나의 삶에 하나님 이 한 달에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그 경외한. 그러니까 고넬료는 이방 사람인데도 그는 하나님을 믿고 그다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세 번째는 뭐예요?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율법대로 이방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많이 구제하고, 그 다음에 요즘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항상 기도했다라고 얘기했어요. 유대인들은 세 번씩 기도하고 그 외에도 항상 기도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구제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더니. 그러니까 율법적으로 보면 완벽하게 율법을 지켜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보기도 저는 무할례자이지만 불구하고 우리 모든 유대인들보다 더 훌륭하게 율법을 지켜가는 사람이라고 그들은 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유대인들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고넬료도 그렇고 여러분 하나님의 의도를 잘못 생각했어요. 여러분 오늘 믿음의 신앙생활하면 여러분 생각 갖고 하나님 믿으면 안 돼.
아멘.
그게 문제예요. 우리 유대인들, 이제 사도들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고넬료도 이렇게 생각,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율법을 지켜갖고 선한 일 많이 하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여러분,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이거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우리에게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냐면 아까 삼 절에 보니까 누구 보내요? 천사를 보내죠. 제 가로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여 하니. 누굴 보내냐면 하나님의 사자, 이게 누구냐? 천사들을 보낸 거죠. 다른 복음서는 천사로 나와 있어요. 예전 거는. 근데 사자로 바꿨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천사가 왔으면 좋겠어요? 안 왔으면 좋겠어요? 왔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 천사가 수없이 왔어요. 다 내쫓았지. 안 온 것 같아요? 수없이 왔어. 그렇지만요 우리는 천사 문도 안 열어줘. 쳐다도 안 보고. 올해는 좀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는 가브리엘 천사가 여러분 삶 속에 많이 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천사가 오매 그래서 와서 뭐 하냐고 하면 봅시다. 오 절, 사 절, 사 절에 보니까 봅시다. 사 절 시작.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가신 바 되었으니. 야, 이거예요. 내가 그렇게 경건하게 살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 율법을 지켜가고 열심히 믿음의 신앙생활하는 걸 내가 봤다, 하나님이. 근데 길이 잘못됐어. 이거예요. 뭐가 잘못됐다? 길이 삐뚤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믿음의 신앙생활 내 멋대로 가다 보면 가는 것 같지만 그건 내 생각일 뿐이야. 하나님을 보시니까 고넬료의 길이 삐뚤어져 있는 거야. 고넬료만이 아니에요. 베드로도 길이 삐뚤어졌고 다 삐뚤어진 거야. 오늘 이 사건이 고넬료를 위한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모든 그때 초대교회 성도들, 사도들부터 해서 모든 백성들이 다시 깨달아야 할 중요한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이룩하고 그 길을 이루고 다른 길로 비뚤어진 길을 가는 그들에게 직접 하나님이 오셔서 이 사건을 얘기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뭘 얘기하시냐면, 고넬료야, 내가 욥바로 사람을 보내서, 욥바에 보내면 누가 있다? 시몬 베드로가 있다.
아멘.
그를 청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멘.
어, 고넬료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경건하고 기도하고 구제하고 그러면 아, 자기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신앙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여러분, 여기서 그의 생각이 잘못된 걸, 그의 신앙의 모습은 참 좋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기도와 그의 구제와 그의 그의 행한 같은 것이 하나님이 인정했다고 그래요. 아무리 인정을 해도 길이 아닌 길을 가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데 내가 열정적으로 믿고 정말 생명을 다하여 믿고 내 생, 재산 다 갖다 바쳐 믿어도 길이 삐뚤어지면 못 갑니다.
아멘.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고넬료가 그때 천사가 보세요. 오늘 우리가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시는 일은 딱 하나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아, 성령님께서 내 길을 인도하시고 내 인생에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 딱 있는데 하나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구원의 길, 바른 길을 가기를 원하신다.
아멘.
그거 하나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 관심에 관심이 없고, 아이고 내가 어떻게 어려운 게 해결되고 병이 나아야 되고 이런 관심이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 어디에 관심이냐면 비뚤어진 가는 걸 원치 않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을 정말 성령께서 인도하신 대로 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고넬료도 그런 생각을 했고 베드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들에게 성령이 오셔서 뭐래요? 바른 길을 가르쳐주기 위한 작업을 한 사건이 오늘부터 쭉 내려온 얘기예요. 그래서 구원에 이른 길이 뭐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구원에 이르는 길은 딱 하나인데 그게 뭐냐면 복음입니다.
아멘.
뭐다?
복음이다.
복음이에요.
아멘.
그래서 오늘 고넬료가 보세요. 그런 구제도 하고 열심히 경배도 하고 하나님 잘 믿고 모든 유대인들이 칭찬할 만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구원은 복음을 통해서지 종교 생활을 통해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아멘.
구원은 여러분 교회 어떤 직분을 받았다고 가는 것도 아니고, 구원은 여러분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했다고 가는 것도 아니고, 구원은 내가 기도 많이 했다고 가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뭘 통해서 간다? 복음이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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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거는요, 하나님 주신 시간 이래건 저래건 마귀에게 들러붙어 살아도 여러분 살 수는 있어요. 주어진 시간은요. 이 땅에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있을까? 잠깐 하루살이 같은 내 인생인데 그 다음에 나의 영원한 시간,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그걸 뺏기고 살 거냐 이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영적 눈이 떠지라는 얘기를 제가 종종 하고 영적 귀가 열려지라는 얘기합니다. 영적 눈이 떠지는 게 뭔지 알아요? 영원한 생명이 보이는 거예요.
아멘.
영적 귀가 열려지는 건 영원한 생명이 들려지는 거라고.
아멘.
그걸 놓치면요, 우리는 식당에서 어휴, 내 어려운 문제 해결하고 내 뭐 어떤 문제 해결하고 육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그것도 필요하겠지만요, 그게 아니에요. 영적인, 그건 영적인 문제가 아니야. 그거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은혜가 주어진 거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 영원한 생명이 보여져야 되고 영원한 생명이 들려지는 거예요.
아멘.
이게 영적인 문제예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종종 영적 영적 얘기하면서도 영적이 뭔지도 모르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관심은 다른 데 있는 거 아니에요. 다른 하나님의 관심은 딱 하나입니다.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지켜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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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영원한 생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 죽었노라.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걸 놓치고 살아. 오늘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에만 관심이 있지 내 영원한 생명에는 관심 하나도 없어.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땅에서 얼마나 잘 살고 여기에만 관심이 있지 그 사랑하는 자식들이 영원한 생명엔 관심이 없어. 이게 왜 그런가? 여러분 죄송하지만 영적 눈이 안 떠져 있어서 그래요. 올 한 해에 그 영적 눈이 떠지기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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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랬을 때 우리의 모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것을 얻는 그 길 하나가 딱 있는데 그건 뭐냐? 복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복음이, 복음이 뭐가 복음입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딱 그거예요. 여러분 기독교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이 성경 복잡하다고 아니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전부 다예요. 타락서부터 창세기서부터 쭉 나와서 마지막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심판받는 거, 그게 복음, 이 성경 다입니다.
아멘.
타락했죠? 이 땅에 하나님 택한 백성 통해서 예수님이 오셨죠? 죄 해결했죠? 그 예수가 나의 길에 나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복음을 통해서 그리고 심판받고 하나님 나라 가는 거, 이게 성경 다예요.
아멘.
그러니까요, 너무 뭐, 뭐 성경 복잡 이게 생각 그냥 간단 명료하게 딱 한, 한 줄만 딱 짜서, 아, 내가 영원한 생명 얻는 길은 뭐로? 복음으로.
아멘.
그래서 올 한 해 제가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다 라고 얘기해요.
아멘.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복음의 중심은 예수입니다. 예수를 통한 놀라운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있어요.
아멘.
그게 뭐냐면 제일 첫 번째가 영생입니다.
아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다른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얻은 자로서 얻어지는 축복과 은혜는요, 그거는요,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지혜를 얻고 그 다음에 다 그냥 뭐 부귀 영화 모든 건 서비스로 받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얻어지는 건 그 다음에 그냥 하나님이 주어지는 거 주는 거예요.
아멘.
제일 중요한 것은 나에게 무엇이냐면 복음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겁니다. 올 한 해 이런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죠.
아멘.
올 한 해는 이렇게만 생각하시오. 어, 그래. 나에게는 복음의 능력, 그 복음의 능력의 중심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내가 예수 떠나면 안 되고 예수 생각할 때마다, 예수 바라볼 때마다 우리에게 무엇이 생기냐면 영원한 생명이 보여지고 영원한 생명이 느껴지고, 이 사건이에요.
아멘.
오늘 고넬료는 그 사건을 통해서 이제 그 다음에도 쭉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뭡니까? 고넬료가 이제 베드로가 이제 만나서 이렇게 되는 과정인데, 그것을 하는 쭉 과정을 보면서 나중에는 어떻게 베드로도 아하 그렇구나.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주어지는 게 아니고 구원은 율법을 지킨다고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 복음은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아멘.
여러분, 올 한 해에 여러분들이 믿음을 살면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모든 것에 가장 중요한 중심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아멘.
여러분 이거 붙잡고 올 한 해에 복음의 능력이 놀랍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 이 아침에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는 세상의 다른 것이 믿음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룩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방법, 종교적인 어떤 행위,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줄로 착각하지만 오늘 성경은 하나님은 너희가 그런 걸 통해 이 땅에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만 너희가 이 땅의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된다고 하시는 우리 주님 말씀을 기억하며 깨닫지 못했던 저희들, 베드로가 깨닫지 못했고 고넬료가 깨닫지 못했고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이 깨닫지 못했던 그 놀라운 사건을 천사가 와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셨던 것처럼 주여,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에 우리 각자 각자에게 오늘 고넬료에게 오셨던 천사를 통해 우리의 심령이 깨닫는, 그래서 올바른 구원의 길을 가는 주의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능력이 믿음의 성도들 삶 속에 있게 하시고 복음의, 복음의 능력이 믿음의 가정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이 믿음의 그 직장과 사업장에 임하게 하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마음껏 누리며 증거하며 아버지 경험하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